6장. 아침이 이미 왔습니다. 글레브는 꺼진 불 근처에 누워 손에 얼굴을 묻고 뺨에 올라온 홍조를 숨기려고 했습니다. 한규와 함께한 어젯밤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서 혼자 웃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그렇게 살아있고, 그렇게 원하고, 동시에 그렇게 연약하다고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글레브는 밤의 사건을 마음속으로 반복해서 재생하여 모든 순간, 모든 접촉, 모든 단어를 음미했습니다. 자신을 꼭 끌어안는 한규의 온기, 온 몸을 휘감는 입술의 감촉, 다정한 목소리, 알 수 없지만 너무나 감미로운 그 말, 바이스처럼 힘차게 끌어안던 그 모습을 떠올렸다. 한규의 신나는 포효가 피를 자극했고, 글렙은 휘파람을 불며 어떤 이유에서인지 숨이 막힐 정도로 공기를 빨아들였다고 회상했다. 모든 것이 그가 감히 꿈도 꾸지 못한 그대로였다. 글레브는 조심스럽게 눈을 뜨고 주저하고 매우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옆에서 한규가 자고 있는 곳을 보니 텅 비어 있었다. 갑작스러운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가득 채웠고, 그는 재빨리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앉아 공터를 둘러보며 고려 전사의 흔적을 찾았다. 그리 멀지 않은 공터 아침 햇살에 한규가 검을 들고 연습하는 것을 보았다. 그는 바지만 입고 있었고 신발도 없었고 맨발 뒤꿈치가 어떻게 번쩍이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글렙은 검을 휘두를 때마다 근육이 부풀어 오르고 구르는 한규의 벌거벗은 몸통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이른 아침 햇살이 한규의 조각 같은 몸 구석구석을 비춰 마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했다. 글렙은 한규가 검을 들고 연습하는 모습을 경외심으로 오랫동안 지켜보며 그의 움직임의 우아함과 부드러움에 감탄했다. 그는 이전에 이렇게 정확하고 아름답게 움직이는 사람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한규의 손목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춤 같았고, 글렙은 그 모든 것의 리듬에 빠져 있음을 깨달았다.
그가 지켜보는 동안 그는 몸 전체에 온기가 퍼지는 것을 느꼈고, 그는 흥분을 금할 수 없었고, 새로운 활력으로 욕망이 치솟았습니다. 어색해서 그 순간 일어날 수 없어서 계속 앉아서 지켜보았습니다. 글랩은 한규의 외모뿐만 아니라 외모에도 끌렸다. 차분한 자신감과 결단력을 지닌 그가 몸을 움직이는 방식은 두려웠다. 한규는 해가 뜨기도 전에 아주 일찍 일어나 어젯밤을 애틋하게 떠올리며 사타구니에 힘과 고통이 밀려오는 바람에 급히 일어나 공터로 나가 검술을 연마했다. 몸도 마음도 훈련에 집중하기로 마음먹었지만 자꾸 생각이 글랩에게 돌아갔다. 그는 글랩의 부드러운 피부가 어떻게 자신의 피부에 닿았는지, 신음소리, 숨을 헐떡이는 휘파람. 그들이 서로의 몸을 탐색했을 때 글랩의 눈이 욕망으로 어떻게 반짝이는지 상상할 수 없는 환상적인 행복감을 회상했습니다. 전사는 고려였다. 한규는 고개를 저으며 생각을 밀어내고 검의 움직임에 집중했다. 하지만 칼을 휘두를 때마다 그는 글랩의 얼굴을 상상했다. 그는 더 세게 돌진하고, 더 빠르게 스윙하고, 온 힘을 다해 주의를 돌렸지만, 그것은 그를 더 서투르고 리듬을 잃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사타구니에서 흥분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전사는 헤매고 있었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한규는 훈련을 끝내고 욕망과의 싸움에 지쳐 글랩에게로 향했고 글랩의 심장은 뛰었다. 호랑이의 은총을 지닌 전사가 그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규는 깎아지른 듯한 턱선과 날렵한 눈빛, 길게 늘어뜨린 머리카락으로 가까이서 보면 더욱 아슬아슬했다. 글랩은 손에 검을 든 전사가 그에게 접근하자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좋은 아침, 나의 라다. 한규가 말을 끊고 입가에 옅은 미소가 번졌다. 글랩은 한규의 눈빛에서 따뜻함과 다정함을 느끼며 미소를 지을 수 없었다. 5일 이 한순간처럼 흘렀고, 남자들은 이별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글렙과 함께하는 시간 동안 한규는 말을 많이 배웠고, 소통도 어렵지 않았고 가끔 웃겼다.